안녕하세요. 오늘 또 왔는데 아직 만두 안 먹었어요. 왜냐면 왜 기회
아니, 아, 게임하다 만두를 까먹었네. 이제부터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먹방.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는 먹방.
자, 이렇게 해서
아니지, 이거를 해가지고.
그렇죠.
아! 여러분, 만두는? 만두는 이제 간장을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간, 먹기 전에 만두 위에다가
제 몇 살이게요?
일곱 살.
어떻게 알았어? 지금, 근데 지금, 근데 오늘 진짜 신났습니다.
전 알죠?
근데 오늘 진짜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태권도 다니는데,
어디냐?
태권도에서 어, 레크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안 한다고 했어요. 그게 권태현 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맨날만 장난치고 막 말도 안 듣고 그래요. 정말 이상해요. 마지막 만두. 아,
깔끔하게 마무리.
자, 이제 먹방, 아, 먹방 끝. 야, 흘러리.
아니, 저부터.
자, 아무튼 오늘은 <coughs> 뭐야? 아무튼 오늘 먹방 마무리하고요.
아직도 먹고 있는데.
저는 이거 먹고 먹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화는 먹방화.
특별한 게 이거입니다. 사화에서 특별한 게. 그 이 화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이 화에서 저희가 벌레 구덩이를 깨려고 했는데 아직도 못 깼습니다.
맞아요. 근데 삼 화에서도 깨고 싶었는데 벌써 사 화네요.
근데 오늘 온, 오화 찍을 수도 있고 그냥 잘 수도 있습니다. 그냥 껌껌한 밤입니다. 이렇게.
안 보일 거예요.
어, 손 보여?
음. 잠깐만요. 지금 밤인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 보여가지고.
아니, 다. 아니, 내가 커튼 열게. 다시 그쪽으로 해봐.
오케이요.
이쪽에 있어.
깜깜밤
밤이 조금 있죠?
밤이 조금 있는 게 아니고 깜깜.
제가 이렇게 조절을 못해.
아니요, 저도 잘했는데요?
아니, 카메라.
삐똑삐. 똑삐똑삐. 한번 볼까요?
이쪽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있어요. 저는 저기 금방 올라갑니다, 뭐. 이 정도 있으면 뭐 금방 올라가죠.
근데 오늘은 되게 특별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자, 근데 진짜 좋은 게 이십오 일 날.
벌써 포장. 발.
근데 이십오 일 날 있죠?
발?
이십오 일, 예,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에는 정말 좋은 이벤트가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위해 가지고 제가 만들어 온 거거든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뒤에 다 보이네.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까 있던 거 어디갔지? 녹화하고 있어요. 소리가 종소리 들려라, 종소리 울려.
이런 종소리
자, 이제 열 시가 다 돼간다고 합니다. 그럼 녹화는 종료는 필, 오늘은 짧은 것 같네요. 아이고.
그러면은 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기다려주세요. 아, 안녕.